장안타운 건영 이 차는 서현역에서 직선거리로 이 점 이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고 삼억 오천만 원까지 환급받게 됩니다. 조합원 분양가 십이억 삼천만 원으로 추정되는 이십오 평형 분양 시 안녕하세요. 데이터 과학으로 부동산 시장과 자산시장을 분석하는 액슬리서치입니다. 최근 저희 채널에서는 이십 평대와 국민평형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개발이익 순위를 시리즈로 전해드렸습니다. 그러다보니 공급면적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최대 자본차익을 얻을 수 있는 단독 재건축 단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에 따라 삼십칠 평형 분양 시 수익 순위를 정리해서 전해드릴 텐데요. 구독자들이 요청하는 콘텐츠를 우선적으로 업로드하다 보니 새로운 단지 개발이익 분석이 지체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삼십칠 평형 분양 이익 순위를 빠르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저희 채널에서 분석한 분당 단독 재건축 추진단지 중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수익 칠 위 아파트는 효자촌에 위치한 임광아파트입니다. 팔천팔백만 원의 분담금이 발생합니다. 효자촌은 임광, 동화, 현대, 삼환 등 총 네 개 단지 아파트가 통합된 곳입니다. 우선 임광아파트는 율동공원과 가장 인접해 있으며 수인분당선 서현역까지 직선거리로 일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며 기존 용적률은 백팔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. 비례율은 백십이 점 칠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일일 적용해 산정한 삼십칠 평형 권리가는 십사억 천사백만 원입니다. 또한 삼십칠 평형 보유자가 십오억 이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팔천팔백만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. 그리고 최대 자본차익을 위해 발코니 확장 이십오 평형 분양 신청 시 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분당 단독 재건축 삼십칠 평형 분양수익 육 위는 효자촌 동아아파트로 이천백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효자촌 동아아파트는 서현역 도보 십칠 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기존 용적률은 분당 평균 수준인 백팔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조합원 분담금 및 조합원 분양가 추정 집계표입니다. 비례율은 백십오 점 사이 퍼센트이며 이를 적용해 추정한 삼십칠 평형 권리가는 십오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. 조합원 분양가 십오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이천백만 원을 부담해야 되고 분양가 팔천삼백만 원으로 추산되는 삼십삼 평형 분양 신청 시 천구백만 원까지 부담하게 됩니다. 또한 이십오 평형 분양 신청 시 최대 삼억 삼천만 원까지 환급받게 됩니다.
삼십칠 평형 분양 시 자본차익 오 위는 효자촌 현대아파트로 최대 육천사백만 원까지 환급받게 됩니다. 현대아파트는 동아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서현역까지 직선거리로 일 점 이 킬로미터 위치해 있습니다. 기존 용적률은 동아 임광아파트와 비슷한 백팔십오 점 삼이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백이십사 점 칠육 퍼센트를 적용해 산정한 삼십칠 평형 권리가액은 십육억 육천만 원이며 분양가 십오억 구천육백만 원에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최대 육천사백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십오억 천칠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삼십삼 평형 분양 시 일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환급받게 되고 이십오 평형 발코니 옵션 분양 신청 시 삼억 오천만 원까지 환급받게 됩니다. 분당동 장안타운 건영 이 차 아파트가 삼십칠 평형 분양 수익 사 위로 집계됐습니다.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환급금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장안타운 건영 이 차는 서현역에서 직선거리로 이 점 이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고 도보 기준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. 기존 용적률은 백육십이 점 일이 퍼센트이며 분당 대진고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. 삼십칠 평형 권리가액은 비례율 백삼십이 점 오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십육억 천백만 원으로 추정되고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팔천오백만 원까지 환급받습니다. 또한 국민평형인 삼십삼 평형 분양 신청 시 이억 구천오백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발코니 확장 옵션 이십오 평형 분양 신청 시 최대 오억 칠천백만 원까지 환급받게 됩니다. 분당 삼십칠 평형 단독 재건축 아파트 수익 삼 위는 구미동 까치마을 사 단지입니다. 삼십칠 평형 분양 시 최대 환급금은 팔천칠백만 원입니다. 미금역에서 도보로 십 분가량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 단지 바로 옆에 성남 미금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양호합니다. 기존 용적률은 백팔십삼 점 일삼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삼십팔 평 권리가액은 십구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 또한 분양가 십팔억 육천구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팔천칠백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고 분양가 십육억 사천육백만 원 하는 국민평형 삼십삼 평형 분양 시 삼억 천만 원을, 조합원 분양가 십이억 삼천만 원으로 추정되는 이십오 평형 분양 시 최대 칠억 이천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분당 재건축 단지 삼십칠 평형 분양 수익 이 위는 이매촌에 위치한 청구아파트로 환급금 규모는 최대 사억 오천만 원으로 추정됩니다.
수인분당선 이매역 및 경강선 이매역이 도보로 오 분가량 소요됩니다. 기존 용적률은 백칠십사 점 사팔 퍼센트로 분당 평균 수준을 밑돕니다. 삼십칠 평형 소유자의 권리가액은 백오십삼 점 칠오 퍼센트 비례율을 적용하면 이십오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추정됩니다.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최대 사억 오천만 원까지 환급받게 되고 분양가 십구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삼십삼 평형 분양 시 육억 사천만 원까지 환급받고 십삼억 오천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이십오 평형 분양 신청 시 최대 십이억 천오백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삼십칠 평형 분양 시 수익 일 위는 구미동에 위치한 까치마을 일 단지 대우롯데 선경아파트입니다. 환급금 규모는 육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. 미금역 도보 십 분 소요되는 역세권 단지로 분당 서울대병원이 인접해 의료 환경이 우수합니다. 기존 용적률은 백사십육 점 이이 퍼센트로 분당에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. 백오십칠 점 사삼 퍼센트의 높은 비례율을 적용한 삼십칠 평형 권리가액은 이십삼억 팔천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삼십칠 평형 분양 신청 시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환급받고 십육억 칠천만 원 분양가로 예상되는 국민평형 삼십삼 평형 분양 신청 시 칠억 천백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조합원 분양가 십이억 천오백만 원으로 추정되는 이십오 평형 발코니 옵션 분양 시 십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환급받게 됩니다. 이상 분당 단독 재건축 추진단지 중 삼십칠 평형 분양 시 환급금 순위 빠른 요약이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